뜻을 정한 다니엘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다니엘이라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에서 살게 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니엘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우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가 실제로 생활하고 있는 삶의 현장은 어디입니까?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오히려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세상이라는 곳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다니엘을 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어떻게 유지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금요기도의 시간에 나누고 싶은 한 가지는 간단합니다. 사실 이제 이 한마디만 드리고 이 설교를 마쳐도 무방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데, 이 다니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바벨론이라는 세상 속에서 뜻을 정했다라는 겁니다. 뜻을 정했다. 오늘 본문 8절 상반절을 보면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 네, 이 오타가 좀 있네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니엘이 정한 뜻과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뜻이 있어야 합니다. 뜻을 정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니엘이 정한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8절을 조금 더 넓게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는 그런 뜻을 가졌다라는 거죠. 왕의 음식과 왕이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가 더럽게 되지 않는 것, 이 두 글자로 말하면 거룩을 위한 뜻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일 오전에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우리 주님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 이 거룩을 위해서는 이 말씀과 기도가 기초가 돼야 되는 것이죠. 다니엘은 그것을 하면서도 추가적으로 이제 음식을 먹는 이것을 통해서 어떤 자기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통해서 거룩을 위한 뜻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만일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바벨론 포로가 아니었다면, 그저 평범한 이스라엘 나라에서 생활했던 한 소년이라면 뜻을 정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은 어떤 나라입니까? 율법을 지키는 나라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그렇게 뜻을 정하지 않아도 내가 왕의 음식이나 포도주를 먹지 않아야겠다라는 그런 뜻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지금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하나님을 모르는 그곳에서 지내야 했던 것이죠. 왕의 법이 하나님의 법보다 더 높이 있는 그런 나라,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전혀 모르는 그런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됐기 때문에 필요했던 것이 있는데 뜻을 정하는 그런 자세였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뜻을 정하는 것, 믿음의 기준을 세우는 것, 어떤 신앙을 해나감에 있어서 선을 긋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면 다 된다, 그냥 하나님만 섬기면 다 되는 교회 안에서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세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사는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가장 우선이 되는 그런 시대입니까? 오히려 자기 자신이 더 높아져야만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그런 세상의 가치관들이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곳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 세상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어떤 뜻을 정하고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세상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묘사를 하시는 겁니다. 이리와도 같은 무섭고 사나운 세상이다. 너희들은 양이다. 내가 정말로 이 양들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이제 너희들이 이제 그곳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다니엘이 처한 상황이 어떻습니까? 거룩을 위하여 뜻을 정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망하고 전쟁 포로라는 이 신분으로 잡혀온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제로 자기의 이름까지 바뀌었습니다. 벨드사살이라는 그런 이름이죠. 다니엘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강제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벨드사살. 심지어 왕이 내린 명령이 무엇이냐면 왕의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 그것을 따라야만 하는 이런 이 상황이었죠. 다니엘 1장 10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말씀 보면 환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분명히 말하지요. 지정했다는 겁니다. 왕이 명령을 내렸다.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어야 하는 것을 명령을 내렸습니다. 왕의 명령은 곧 법이지요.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사용했던 그 정책 중에 하나는 전쟁 포로로 잡아온 어떤 백성들 중에서 뛰어난 소년들을 선발해가지고 바벨론 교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 교육을 받고 바벨론을 위하여 일하게 만드는 것이 이 전쟁 포로로 잡아온 그런 이 백성들을 그렇게 바꾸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라는 최상의 먹을 것을 제공합니다. 정치, 사회, 문화, 다양한 영역에서 바벨론식의 교육을 받도록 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음식에 관해서 지금 왕이 명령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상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아니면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에 관한 문제입니다. 믿음에 관한 문제. 무슨 말이냐면 이 바벨론 사람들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상을 믿는 것이죠. 우상을. 그러니까 이 바벨론 사람들이 가진 믿음과 신앙은 무엇이냐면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를 먹어야 얼굴이 빛난다, 얼굴에 윤기가 흐른다라고 믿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 다니엘이 뜻을 정했을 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내가 먹지 않겠다라는 이 말을 환관장에게 했을 때 환관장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10절 중간부터 말씀을 보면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이 환관장의 믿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이 환관장의 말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는 바벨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으면 얼굴이 윤택하게 되는 것이죠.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음식을 먹지 않으면 얼굴이 초췌해진다. 반대로 바꾸면 음식을 먹으면 윤택해지고 빛이 난다 라는 것이죠. 이 바벨론식의 믿음과 다니엘의 믿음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환관장의 이야기를 듣고 너희가 초췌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내 자리, 환관장이라는 위치도 위태로울 것이다. 이렇게 염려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니엘이 음식을 먹지 않았던 이유는 다니엘의 믿음과 바벨론의 믿음이 서로 충돌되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우리가 제사 지낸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된다, 또는 먹어야 된다. 이 음식 문제에 관해서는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이야기했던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바울은 제사 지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먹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바울을 보면서 낙심할까봐, 넘어질까봐 그랬던 겁니다. 이 음식에 관해서는 바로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오늘 이 다니엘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 다니엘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음식을 먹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환관장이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얼굴을 봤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겠지요. 바벨론 신이 주는 음식을 먹고 내가 명령한 포도주를 마시니 너희들의 얼굴이 윤기가 나고 빛이 나는구나. 과연 우리의 신은 진짜다. 봐라, 내가 주는 음식을 먹고 내가 주는 포도주를 마시니까 저렇게 얼굴이 좋아 보이지 않냐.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니엘이 왕의 음식이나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도 얼굴에 빛이 나고 윤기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환관장이나 느부갓네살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니, 우리가 주지도 않은 음식을 먹고, 아니 우리가 주는 음식을 먹고도 먹지 않고도 저렇게 건강하고 빛이 나는 이유가 무엇일까? 저들은 분명히 왕의 음식 포도주를 먹지 않았는데 왜 얼굴에서 빛이 나는가? 그 이유가 뭐냐? 정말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인가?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은 뜻을 정한 것이죠. 왕의 음식을 내가 먹지 않겠습니다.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음식에 관한 문제이지만 우리에게도 다니엘과 같은 이런 신앙의 뜻, 어떤 믿음에 관한 뜻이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음식에 관해서만 우리가 정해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내가 이것만큼은 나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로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않겠다는 결단이나 다짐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내가 정한 시간에는 꼭 교회 공예배에 참여하겠다라는 시간의 결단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밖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대로 이제 살아가는데 나는 이 시간만큼은 꼭 지키겠다라는 것이죠. 시간의 결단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는 그 현장에서 내가 하는 말과 행동에 대한 결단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내가 운전을 하는데 절대로 과격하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저도 수백 번, 수천 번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뒤에 이제 아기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니고 있어요. 그러다가도 이제 갑자기 이제 툭툭 튀어나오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있죠. 어떤 이런 결단들이 무너지더라도 우리가 뜻을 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우리 안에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구체적인 뜻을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렇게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하기를 시작하는데 8절 하반절에 보니까 누구에게 그것을 요청했냐면 환관장에게 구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자 9절에 너무 은혜가 되는 말씀이 이어서 나옵니다. 우리 9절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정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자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도록 하십니다. 아멘이시지요? 다 믿으시지요? 저도 그걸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 10절 말씀 보니까 이 환관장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위치와 자리 때문에 이 다니엘의 요청을 살짝 돌려가지고 거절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요청했는데 거절하고 있습니다. 내 자리가 위태롭다. 너희가 그렇게 안 먹고 초췌하게 되면 왕이 너희 얼굴을 볼 텐데 그러면 내 자리가 위태로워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끝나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는데, 그래서 10절에 다니엘이 정말로 이 어떤 은혜와 긍휼을 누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환관장의 말은 그것도 참 좋겠는데 그렇게 굳이 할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내 자리를 좀 생각해 달라는 그런 거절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다니엘에게 환관장으로부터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임하니까 다니엘이 계획한 대로, 그가 정한 뜻대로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막힘이 없이 진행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이것을 결단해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막힘없이 일사천리로 술술 이렇게 되어져 갑니까? 그렇지 않지요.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문제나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세우고 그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여전히 우리 앞에 넘어야 할 장애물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리의 뜻을 무산시키기 위해서죠. 어떤 원수의 마귀의 계획일 수도 있고 어떤 내 안의 죄일 수도 있고 끊임없는 방해들이 우리 앞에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는데 환관장이 다니엘의 뜻을 한 번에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내 자리가 좀 위태롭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냐? 하지만 우리 다니엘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감독하게 한 그 사람에게 찾아가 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우리 쉬운 성경으로 11절 12절을 좀 보면 다니엘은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지키라고 세운 감독관에게 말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이 쉬운 성경 가져온 이유가 이 우리 개역 개정 성경을 보니까 조금 이렇게 헷갈리게 돼 있는 것 같아서 누가 이야기했는지를 좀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이 쉬운 성경으로 가져왔습니다. 다니엘이 말한 겁니다. 감독관에게. 환관장이 세운 감독관이죠. 12절에 우리를 10일 동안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 환관장이 거절했다고 해가지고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뜻을 정하고 그 뜻이 술술 잘 풀려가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주셔서 그냥 일사천리로 그래 너희들 왕의 음식 먹지 말고 한번 이렇게 살아봐라 하면 좋겠는데 그게 거절됐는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감독자에게까지 찾아가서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시험해 보라는 겁니다.
진짜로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았을 때 우리의 이 얼굴이 초췌해지는지를 테스트 해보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감독자가 다니엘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아마도 이 감독자의 어떤 권한은 아니었겠지만 환관장을 통해서 이제 허락을 받았겠죠. 다니엘이 자신들을 시험해 보라고 합니다. 환관장님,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이 환관장이 감독자의 말을 듣고 그래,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라고 시험하기를 시작한 겁니다. 환관장에게 있었던 근심은 한 가지입니다. 다니엘이 뭐 좋은 음식을 먹지 못하는 것, 그것이 근심거리가 아니라 다니엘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을 때 그의 얼굴이 초췌해질까봐 염려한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 처음에 거절했던 그 내용을 듣고 포기하지 않고 환관장의 근심과 걱정을 덜어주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니엘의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다니엘 자신에게도 이롭고 좋은 일이고 환관장에게도 부담이 없는 제안을 지금 다니엘이 한 것이죠. 시험해보자. 만약에 이게 시험했을 때 내 얼굴이 초췌해지면 어떻게 이야기했겠을까요? 그래도 나는 밀고 나가겠다. 다니엘 1번. 2번은 내 얼굴이 초췌해지면 나도 살고 당신도 살아야 되니까 모두가 좋은 걸로 내가 다른 뜻으로 한번 해보겠다. 뭐 2번 이렇게 제안했을 수도 있겠죠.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지혜이고 은혜와 긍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좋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은혜와 긍휼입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좋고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평안과 기쁨을 주는 그야말로 진정한 은혜와 긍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다니엘이 첫 번째로 요청했을 때 환관장이 거절한 것처럼 보였는데 이 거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하신 겁니다. 환관장이 부담을 안고 그것을 막 다니엘이 밀어붙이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다니엘에게도 좋고 환관장이 가지고 있었던 근심과 걱정까지도 덜어주는, 테스트해보고 얼굴이 초췌해지지 않으면 뜻대로 하는 것이고요. 테스트해보고 얼굴이 초췌해지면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다른 방법을 사용했겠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정하고 우리가 정말로 그렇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은혜와 긍휼이 베풀어졌다 해서 모든 일이 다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나에게 이런 어려움, 이런 문제들이 찾아오는 것일까? 그런 일들이 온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방법을 찾고 다시 결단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나에게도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평안이 있고 기쁨을 주는 진짜 은혜와 긍휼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은 아주 어린 10대의 소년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 놀라울 정도로 그가 뜻을 정했습니다. 아니, 10대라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어린 마음에 그렇게 뜻을 정했겠지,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그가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로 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고 하는 그 뜻은 대단한 것이죠. 우리 어린 아이들을 한번 보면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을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 그날은 난리가 나죠. 아마 10대 우리 청소년들, 우리 학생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저녁에 라면 먹고 싶은데 라면 끓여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새벽에 갑자기 뚱땅뚱땅 자기가 이제 일어나서 막 끓여 먹는 거예요. 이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어린 소년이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대단한 결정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10대의 다니엘이 이 뜻을 정했는데 참 재밌는 것은 이 뜻이 도대체 언제까지 계속되었는가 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1장에 다니엘이 뜻을 정했는데 이 뜻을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언제까지 먹지 않았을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0대에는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았는데 한 10년 정도 흘러서 좀 청년쯤 돼가지고 이제 믿음이 어느 정도 이제 성장해가지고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그가 마셨더라. 이런 구절이 없어요. 이런 성경 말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좀 짐작을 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도대체 언제까지 이것을 먹지 않았을까? 거룩한 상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다니엘의 모습 중에서 한 가지 특징은 다니엘서 6장 10절에 나오는 성경의 평가입니다. 6장 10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의 모습, 다니엘의 성품, 다니엘의 어떤 생활 방식 중에 가장 주목해야 될 그런 방식이 무엇이냐면 전에 하던 대로. 어떤 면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고리타분해 보이고, 아, 전에 하던 거 또 해야 되나? 전에 예배 드렸는데 또 드려야 되나? 전에 이사 심방 했는데 또 이사했다고 또 이사 심방 또 해야 되나? 전에 목사님 심방 받았는데 또 받아야 되나? 전에 하던 대로가 굉장히 뭔가 과거의 것 같은데 우리가 그것을 다 버리고 새 것이 돼야 될 텐데, 이 다니엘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모습은 전에 하던 대로 그가 살았다라는 것이죠. 다니엘 1장에 나오는 이 다니엘의 모습, 아주 어린 소년입니다. 그때 정했던 뜻이 언제까지 됐을까요? 다니엘 6장에 가서 보니까 완전히 시대가 다른 시대입니다. 다니엘 1장에서는 느부갓네살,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어떤 시대였는데, 다니엘 6장에서는 페르시아 제국 다리오 왕이니까 이 시대적으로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이제 다니엘이 나이가 들고 노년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뜻도 한번 생각해 보면 10대 소년이 정한 대로, 그때 정했던 그 뜻대로 다니엘은 계속해서 그것을 지켜갔을 것이다. 다니엘이 노년에만 기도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어린 시절부터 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을 겁니다. 그게 계속 흘러서 결국 다니엘 6장에서까지도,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갔겠지요. 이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의 기본적인 신앙과 성품은 전에 하던 대로 변함없이 기도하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바벨론에서 살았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뜻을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이 뜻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그 뜻을 끝까지 지키고 완주하는 것도 또 중요하다라고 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 금요 기도회가 이 뜻을 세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이미 내가 정말로 이 뜻을 정했다면 그 뜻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뜻도 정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알곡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어떤 구체적인 뜻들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시간을 정해서 이 시간만큼은 드려야 되겠다. 내 몸을 다해서 이 헌신해야 되겠다. 뭐 이런 뜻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세우고 또 그것을 끝까지 지키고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